네, 조금 전에 <clears throat> 최강욱 의원님께서 그 작년에 문체위 상임위장에서 있었던 일을 지적을 하셨는데요. 그때 문체위 위원으로서 있었던 의원으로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는 2021년 8월 19일이었고 문체위 상임위장에 국민의힘 의원들께서 수십 명이 그 난입을 해서 도종환 위원장님 마이크를 완전히 잡아채고 진행하는 목소리 자체가 안 들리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거기 많이 오셨습니다. 많이 오시고 도종환 위원장님 석을 둘러싸면서 마이크를 뺏는 등 그 의사진행 못하는 것에 같이 현장에 계셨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특히나 이때는 코로나가 굉장히 그 전국적으로 번지고 있을 때라 집합금지 명령이 있었던 때입니다. 그래서 어떤 공간에 몇 명 이상 못 들어오게 법으로 되어 있는데 그것마저도 무시하고 들어왔다는 점에서 굉장히 심각했던 일이고, 이런 일이 다시는 안 일어나도록 서로 같이 협의하면서 국회를 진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PPT 한번 봐주실까요? 지금 이제 검찰에서 이제 기획수사라든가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갖고 하는 수사에 자주 등장하는 게 이제 속칭 플리바게닝, 피의자가 진술을 하는 대가로 어떤 편의를 봐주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 법원도 좀 이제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야 될 때가 됐다라고 봅니다. 지금 미국에서는 plea bargaining이 인정이 되고 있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그 법으로서 인정이 되지 않고 불법인 것으로 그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장님 맞습니까?
네. 네.
플리바게닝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불법이죠.
불법이라도 제도를 시행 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제도를 시행하지 않고 있고 회유 협박에 의한 진술은 증거 능력이 없는 것으로 형사소송법에는 이제 유동규 씨가 어떤 그런 특혜를 받았는지를 보니까 기존까지는 수사기관에서 뇌물 수수자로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특가법에 의해서 무기 또는 10년 이상 징역형에 처할 위험성이 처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진술을 변경하면 정치자금의 단순 전달자가 되어서 충분히 집행유예가 나올 수 있는 사안이 되고요. 두 번째는 그 전달 8억에 대해서 본인이 뇌물수수자였으면 몰수 또는 추징을 당하고 또 현재 유동규 씨가 그 소유 오피스텔에 대해서 검찰에 몰수 추징 보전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또 다른 재산에 대해서 또 추징 보전이 들어올 위험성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진술을 바꾸면 예컨대 김용 부원장한테 줬다고 하면 8억에 대한 몰수 추징 당하지 않고 8억 원을 잘 그대로 보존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계속 검찰과 대립관계를 갖게 되면 구속영장이 청구되고 구속 연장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지금 김의겸 의원님도 질의하셨지만 저희가 알아본 바로는 검찰에서 병합 신청을 했지만 영장 청구에 대해서는 크게 별도로 청구서를 내거나 그런 거에 대한 의지를 보이지 않았다. 최소한 영장이 또 발부되려면 신문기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지난주 주중이나 주초에는 했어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아무런 액션이 없었다. 그래서 영장 청구가 안 되어서 석방될 수 있었고 기타 다른 편의 제공까지 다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다면 사람이라면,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자신의 진술을 번복하거나 더 나아가 거짓말할 수 있는 충분한 동기나 유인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법원에서는 진술자의 그 신빙성을 따질 때 이런 진술 번복한 이유라든가 동기도 다 살피시는 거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는 이런 회유라든가 협박에 의한 플리바게닝이 금지되도록 하는 그런 법안까지도 이제 고민해야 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회유와 협박에 있어서 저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검찰에서 조사를 받는 피의자에게 예컨대 수사를 더 확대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제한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적용법조를 가벼운 거로 해주겠다. 예컨대 특가법이 아니라 일반 형법으로 하겠다. 그다음에 몰수 추징을 안 하겠다. 범죄 수익 환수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불법적인 것은 다 몰수 추징해야 되는데 저도 법원에서 몸담은 적이 있지만 어떤 사건은 몰수 추징을 검찰에서 구형을 하는 게 있고 어떤 사건은 몰수 추징을 안 하는 게 있습니다. 그 기준이 도대체 뭔지를 사실 제가 법원에 근무할 때도 잘 몰랐는데 그런 것도 어떤 피의자에게 회유 협박하는 도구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는 지금 뭐 뉴스타파라든가 언론 보도에도 나왔지만 피의자를 불러서 검사실에 계속적으로 불러서 외부와 통화를 하게 해준다든가 아니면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게 해준다든가 심지어는 자기의 못다한 사적 일을 갖다가 하게 함으로써 또 다른 그 주가 조작이라든가 다단계 피해자를 갖다가 만들게 한다든가 등등 이런 것들도 다 그 회유와 협박에 해당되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중앙법원장님께서 이거에 대해서 평소 갖고 계신 의견이라든가 소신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제가 수사 과정에서 <laughs> 뭐 있을 수 있는 일을 가정적으로 말씀하신데 제가 답변 드릴 게 적절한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압수수색 영장 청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까 어떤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압수수색 영장은 거의 95% 혹은 계좌에 대한 것은 어느 고법에서는 100% 발부하는 고법도 있더라고요. 근데 압수수색 영장 청구에 첨부된 자료들이 대개 피의자로부터 반박된, 탄핵된 증거 서류라든가 소명 서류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나중에 재판할 때 보면 압수수색 영장에 첨부된 자료들이 사실과 틀리고 또 피의자의 얘기를 들어보면 다른 뜻으로 읽혀질 수가 있는데 지금 압수수색 영장에서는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마 제가 알기로 미국에서는 어떤 선서를 하고 그에 대한 신빙성을 담보하는 제도가 있다라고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법원장님의 그런 미국 제도를 좀 말씀해 주시고 압수수색 영장 제도 개선점에 대해서 평소 갖고 계신 생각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지금 언급하신 뭐 미국 제도에 대해서는 제가 뭐 구체적으로 잘 알지를 못하고 있고요. 다만 압수수색 과정에서의 뭐 저 인권 침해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뭐 비판이 많이 있어서 또 일방적인 검찰 측의 수사기관 측의 일방적 자료를 가지고 신속하게 판단하다 보니까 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서 일부 의견은 압수수색 과정, 그러니까 이 영장을 심리하는 과정에서의 대면 심리 제도가 도입할 필요가 있다, 이런 주장도 일부 있었던 것으로 압니다. 다만 어떤 제도로 갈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각계각층 의견을 좀 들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